자식은 부모의 거울이고 부모는 자식의 뿌리라는 말은 두 세대 간의 깊은 유대감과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운이 찾아옵니다. 첫째, 행동의 반영. 자식은 부모의 말과 행동, 습관을 그대로 흡수합니다. 부모가 타인을 대하는 태도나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은 자식의 행동 속에 그대로 투영됩니다. 둘째, 가치관의 전수. 부모는 자식에게 삶의 기준과 가치관을 제공합니다. 부모가 심어준 정직, 성실, 사랑과 같은 내면의 가치는 자식이 세상을 살아가는 단단한 밑거름이 됩니다. 셋째, 정서적 유산. 부모가 느끼는 감정 상태나 가정의 분위기는 자식의 정서적 안정감에 직결됩니다. 넷째, 상호 성장과 책임. 거울을 보며 매무새를 고치듯 부모는 자식이라는 거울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며 더 나은 사람이 되려 노력합니다. 반대로 자식은 부모라는 뿌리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성장합니다.